안녕하세요. 김알TV입니다. 이번 시간은 7월부터 시행되는 차주별 DSR 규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규제를 설명해 드리고 싶어서 지난 시간에 LTV, DTI, DSR에 대한 기초적인 개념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는 LTV만 알고 있어도 큰 문제가 없었지만 이번 규제를 이해하려면 LTV, DTI, DSR의 차이를 알아야 합니다. 아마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뒀으니 꼭, 꼭 보고 오세요. 오늘은 이 중에서 DSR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기존 대출 다 포함해서 소득 대비 얼마 빌릴 수 있나? 앞으로 7월부터 대출 받을 때 차주별 DSR이 적용됩니다. 차주 단위 DSR, 차주별 DSR 이런 말 들어보셨을 텐데요. 차주는 돈을 빌리는 사람을 뜻합니다. 차주 단위 DSR, 차주별 DSR은 개인별 DSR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은행별이 아닌 개인별 DSR입니다. DSR이 적용되면 소득이 낮으면 대출 한도가 줄어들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9억 이하 주택을 살 때 연소득이 낮아도 투기과열지역 기준으로 LTV 40% 한도 내에서 대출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개인 소득 수준에 따라 다르게 적용되는 DSR 40% 한도 내에서만 대출이 나오기 때문에 대출 받기가 더 어려워졌습니다. DSR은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입니다. DTI보다 더 깐깐한 친구인데요. 내가 받은 모든 대출에 원금과 이자로 나가는 돈이 내가 1년 동안 버는 돈과 서로 비교해서 이 사람이 진짜 돈 갚을 능력이 되는 사람인지 보는 지표입니다. 내가 1년 동안 버는 금액 대비 1년 동안 받은 모든 대출에 원금과 이자로 나가는 돈이 얼마인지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모든 금융기관의 원리금의 합, 원금과 이자의 상환액을 연간 소득으로 나눈 값입니다. 연간 벌어오는 돈에서 얼마 정도를 대출 갚는 데 쓸 수 있는지 알 수 있고요. 비율이 높을수록 대출이 많이 나오고 비율이 낮을수록 대출이 적게 나옵니다. 여기서 내가 빌린 돈은 주택담보대출 외에 신용대출, 카드론, 차량 할부, 마이너스 통장, 신용카드 미결제액까지 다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금융회사, 은행, 증권사, 카드사 등에서 빌린 금액의 전체와 이를 갚기 위해 매달 나가는 이자 상당액까지 대출의 원리금으로 계산됩니다. DSR이라는 이 제도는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려는 사람들에게 상당히 치명적으로 다가옵니다.
지금까지는 DTI를 적용했습니다. DTI를 적용하면 DTI는 주택담보대출 외에 다른 기타 대출이 있을 때 나머지 대출에는 원금을 고려하지 않고 이자만 고려합니다. 하지만 DSR은 주택담보대출의 원리금, 원금 플러스 이자뿐만 아니라 기타 대출, 기존에 자동차 할부금이 있으면 자동차 할부금의 원금 플러스 이자, 학자금 대출의 원금 플러스 이자, 즉 내가 가진 모든 대출에 이자뿐만 아니라 원금까지 포함해서 계산하는 규제입니다. 예를 들어서 차를 사는데 2천만 원을 빌렸습니다. 내가 차를 사서 매달 빌린 돈에 원금과 이자를 갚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내가 집을 사겠다고 하면 너 차 사는데 돈 빌려서 원금과 이자 갚고 있지? 월급에서 매달 갚을 텐데 차 사는데 빌린 돈에 원금이랑 이자 부분을 빼고 집 담보 대출해줄게 이거입니다. 그래서 대출 한도가 낮아지게 됩니다. 다른 대출 갚느라 주택담보대출 못 갚을까봐 애초에 한도를 낮게 해주겠다는 의미입니다. 이 까다로운 친구가 7월부터 규제가 확대됩니다. 보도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7월부터 모든 규제 지역에서 6억 초과 주택을 사거나 신용대출일 경우 소득과 관계없이 1억 원 이상 신용대출을 받을 시 DSR 40%가 적용됩니다. 돈 버는 만큼 빌려줄게 이거네요. 그런데 원래 40% 아니었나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기존의 DSR 40%가 적용된 사례는요, 규제가 일부에만 적용됐습니다. 투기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에서 시가 9억 원 초과 주택을 담보로 신규 주택담보대출을 받거나 신용대출일 경우 연소득 8천만 원을 초과하는 사람이 1억 원 이상 신용대출을 받는 경우였습니다. DSR이 100%다. 뭘 의미할까요? 내 월급을 다 빚 갚는데 전부 쓴다는 얘기예요. DSR이 0%다. 내 월급에서 빚 갚는 데 들어가는 돈이 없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럼 DSR이 40%다. 즉, 내 소득이랑 비교해서 내가 매년 갚아야 하는 원금 플러스 이자의 부채 비율의 합을 소득 대비 40%를 넘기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40%가 넘으면 더 이상 대출이 안 됩니다. 반면 현재 비규제 지역에서는 이런 DSR 조건이 없어서 내 소득 대비 상환 비율이 DSR 40%를 초과하더라도 DSR 규정이 없으니 다 해줬습니다. 그래서 비규제 지역에서는 내 소득 대비 더 많은 대출을 일으킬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7월부터 변경되면 투기과열지구가 아니더라도 조정 대상 지역에서도 DSR 40%가 적용됩니다. DTI가 아니라 DSR이 40%입니다.
차주 단위 DSR이 2023년 7월에 전면 시행을 목표로 당장 올해 21년 7월을 시작으로 22년 7월, 23년 7월까지 3단계에 걸쳐 단계적으로 확대됩니다. 당장 오는 7월부터 전 규제 지역에서 6억 초과 주택을 살 때 혹은 신용대출 1억 원 초과해서 받을 때 DSR 40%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내년 7월, 22년 7월부터는요. 1단계 대상자들을 포함해서 총 대출액이 2억 원을 초과하면 DSR 40%가 적용됩니다. 이때 말하는 총 대출액은 내가 가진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 등 전체 가계대출을 합쳐서 2억이 넘을 시 DSR 40% 내에서 대출이 나옵니다. 그리고 3단계를 시행하는 2023년 7월부터는요. 조건이 더 까다로워집니다. 조건에 상관없이 총 대출액이 1억 원만 초과해도 DSR 40%를 적용합니다. 이번 차주별 DSR 규제는 처음 발표가 났던 4월 29일에는 아파트 중도금 대출이나 이주비 대출에는 DSR을 적용하지 않지만 잔금 대출에는 DSR을 적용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 신규 아파트 분양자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당장 입주 시에 주택담보대출을 받아서 잔금을 치르려고 했는데 예비 입주자들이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정부는 5월 16일 다시 발표했습니다. 이주비 대출, 중도금 대출, 잔금 대출에 대해서는 DSR을 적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내용은 복잡하지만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매매계약 성사를 증명하고 대출 신청 완료, 대출 만기 연장한 차주에게는 종전 규정을 적용하겠다. 즉, 이번 DSR 40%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또 같은 맥락으로 16일까지 입주자 모집 공고가 완료된 사업장에 대한 이주비, 중도금, 잔금 대출 차주에게는 종전 규정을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규제들이 실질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연봉 5천만 원입니다. 신용대출로 월 원리금 40만 원씩 나갑니다. 40만 원씩 12개월 1년 하면 1년 원리금은 480만 원 나갑니다. 그러면 이 경우 DSR은 9.6% 나오고요. 두 번째, 자동차 할부금으로 월 70만 원씩 12개월, 1년 원리금으로 840만 원이 나갑니다. 그럼 이 경우 DSR은 16.8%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이너스 통장이 있으면 한도 5천만 원 나누기 10년 하면 1년 원금으로 500만 원 있고요. 사용금액이 1천만 원이고 이자가 5%입니다. 그럼 이때 이자가 50만 원, 그럼 총 1년 원리금이 550만 원입니다.
그럼 이 경우 마이너스 통장은 DSR이 11% 나옵니다. 그럼 이 사람은 총 DSR 37.4%가 되네요. 연봉이 5천만 원일 때 1번, 2번, 3번의 대출이 있으면 총 DSR은 37.4%가 나오기 때문에 2.6%에 해당하는 130만 원만 여액으로 남습니다. 대출 가능 DSR이 2.6%, 즉 1년 원리금 잔여액이 130만 원입니다. 그러면 이때 130만 원만 대출된다는 게 아니라 1년 원리금에 해당하는 금액이 130만 원이니까 추가 대출이 대략 3,500만 원 정도 나올 거예요. 이건 이자율과 상환 연수에 따라 대출 금액은 달라집니다. 쉽게 풀어서 설명하다 보니 내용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많아서 1편은 여기서 끊고 얼른 편집해서 올려드릴게요. 다음 시간에는 연봉 4천만 원인 직장인이 6억 이상 주택을 구매한다는 가정하에 연도별로 대출받을 수 있는 금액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또 이번 대책에서 신용대출 산정 만기 기간도 하향 조정됐습니다. 이 부분도 같이 연봉 5천만 원인 직장인이 7억 아파트를 구매할 때 대출 한도가 어떻게 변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대책에서 대출을 늘릴 수 있는 방법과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이 뭔지 알아보겠습니다. 2편도 얼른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